이 제품 진짜 좋아. 올 여름 정말 더웠잖아요. 이번 달에 추천하고 싶은 뭘까요? 알아맞혀보세요.
팩트
팩트 같지? 팩트 형식의 기름종이에요.
우와. 안에 보고 싶어요.
보고 싶죠? 짠! 그런 짱! 한 장이 나오는 거예요. 거울도 있어. 거울도 좀 잘 보이는 거울이에요. 팩트 이렇게 하듯이 이렇게 해주는 거야. 그럼 이렇게 기름이. 헉, 뭐야, 나 이거 벌써부터 이거.
<laughs> 지금 괜찮.
왜? 나 지금 미스트도 뿌리고 와서 더 그런 거야. 일부러 이거 보여드리려고 한번 안 찍고 나왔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지금 너무 당황스럽네. 이렇게 떼면 돼. 이거 버리고 다시 땅 해서 이렇게. 여기에 포스트잇 같은 게 되게 여러 장 붙어 있어요. 한 10장 정도 붙어 있는 것 같아. 이거가 요 많은 양을 다 쓸 수 있는 정도의 양이겠죠? 다시 이렇게 하고 짱 해놓으면 기름종이 해가지고 거울 꺼내서 이렇게 안 해도 되는 너무너무 좋은 아이템이었어요. 그쵸? 힙하지? 예쁘지? 아, 또 이게 예뻐야 또 이제 갖고 다닐 맛이 나잖아요.